네, 안녕하세요. 경이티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어, 여러분들 이제 이태리 요리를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태리 요리 집에서 해 드시나요? 보통 안 해 드시고 외식 하실 때 이태리 요리 많이 해 드시죠? 근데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이태리 요리 파스타 요리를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라자냐라는 그런 파스타 요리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되게 간단하거든요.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후라이팬에 어, 시작을 할 거고요. 음. 먼저 저는 다진 소고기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소고기를 먼저 살짝 볶아낸 다음에 그 다음에 야채 넣고 이렇게 겹, 겹겹이 쌓아서 그냥 바로 올리시면 되거든요. 먼저 음, 인덕션 칠 단 한 중불 정도예요. 제가 한번 네, 그냥 이렇게 넣으세요. 넣으셔서 좀 이렇게 좀 펼치신 다음에 네, 뚜껑 닫고 제가 한 삼십 분, 아니, 삼 분, 삼 분 있다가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한 이 분, 한 일 분 정도 남았는데요. 네, 이렇게 보시면 네, 지금 고기가 거의 익어가고 있어요. 네, 제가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어, 이 소고기는 처음에 간장과 설탕과 다진 마늘로 살짝 밑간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밑간을 살짝 해 놓으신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거 고기 볶을 때 어, 왜 기름을 안 두르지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저희 킨 후라이팬은요, 이 자체 수분만으로도 이게 재료가 다 있기 때문에요. 기름을 안 둘러도 이렇게 이 고기 안에서 자체적으로 나오는 수분으로 이렇게 다 익어버려요. 그래서 기름 꼭 안 둘르셔도 상관없거든요. 이따가 어차피 한 번 더 익힐 거기 때문에요. 굳이 꼭 바싹 다 안 익히셔도 돼요. 네, 다 됐네요. 네, 이렇게 다 된 거는요. 아까 요 뚜껑에다가 담아 놓을게요. 네, 여기 좀 담아 놓고, 자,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야채를 넣어야 되죠. 그래서 저는 양파, 파프리카, 버섯을 다 이렇게 다져서, 저도 일일이 안 넣어주고 다지기를 좀 사용해서 다져서 어, 한꺼번에 섞어놨어요. 그거를 야채를 밑에다가 살짝 한번 깔아볼게요. 그냥 고기 볶은 후라이팬에다 그냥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신 다음에 그 다음 저는 파스타 이 푸실리라는 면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사용할 거거든요. 이거는 제가 찬물에 한 불려놨어요. 그래서 불려놓은 면을 예, 이용하도록 할게요. 면을 요 위에다가 쌓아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 볶은 고기, 제가 양을 좀 많이 했나 봐요. <laughs> 한 번 더 쌓아야 되는데, 네, 이렇게 놓고, 그 다음 자, 토마토 소스. 저는 이 구운 마늘, 양파, 토마토 이 소스를 사용했거든요. 그냥 뿌려줍니다. 소스 많은 거 좋아하시면 많이 뿌려도 되고요. 취향에 따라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사이사이 뿌려주시고, 그 다음에 피자 치즈, 치즈를 위에다가, 큰일 났네요. 이거 한 겹 더 해야 되는데 제가 양을 너무 많이 <laughs> 해버렸어요. 오늘은 그냥 일 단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양을 아까 너무 많이 <laughs> 넣어서 이렇게 해서 일 단으로 하셔도 상관은 없거든요. 치즈를 대신 위에 많이 뿌릴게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집에 파슬리 가루 있으시면 뿌려주시고 없으시면 안 뿌리셔도 돼요. 네, 이렇게 해서 뿌리셔서 네, 뚜껑을 닫으시고, 네, 아까 제가 중불에다가 했잖아요. 근데 중불보다 살짝 약한 불, 그래서 인덕션으로는 한 오 단 정도로 삼십 분 정도 하면은 라자냐가 완성됩니다. 그래서 삼십 분 후에 완성된 라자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일 분 정도 남았거든요. 네, 한번 우리 볼까요? 짜잔, 우와. 네, 안에 자체적인 수분만으로 이렇게 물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많이 익은 것 같아요. 자, 어떻게 됐는지 제가 한번, 헉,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오, 이거 봐요. 어머, 오, 진짜 맛있겠죠?
오, 이거 봐요. 어머, 오, 진짜 맛있겠죠.
네, 정말, 어, 집에서도 이렇게, 음, 간단하게 이태리 요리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네, 굳이 외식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요즘 코로나가 또 되게, 되게 또 심각해졌잖아요. 그래서 외식하지 마시고, 네, 이렇게 집에서 간단하게 분위기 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요리 라자냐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이의 초이스 시간입니다. 네, 오늘 제가 초이스한 제품은요. 네, 자, 네, 아티스트리 스튜디오 enzyme 파우더예요. 네, 이게 뭐지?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거는요, 클렌징이에요. 클렌징인데 어, 보통 우리가 클렌징은 파, 어, 폼이라든지 뭐 오일이라든지 이런 걸 쓰는데요. 이건요, 파우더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아티스트리 스튜디오에서 신제품으로 나온 지 한 두 달 정도밖에 안 된 제품인데요. 제가 엄청나게 애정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요, 음, 여기 보시면요, 어, enzyme 파우더잖아요. 근데 이 enzyme이 뭐냐면 효소예요. 효소. 그래서 어, mushroom enzyme, 그러니까 머쉬룸 버섯 효소와 그리고 파파야 enzyme, 요 두 가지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락토바실러스라고, 락토바실러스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 유산균에서 많이 들어보셨죠? 그 락토바실러스까지 같이 이렇게 포함이 된 그런 파우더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클렌징을 하실 때는 노폐물 제거하는 데만 이제 집중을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노폐물 제거뿐만이 아니고 불필요한 각질까지도 제거를 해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어, 따로 우리가 각질 제거를 어, 하신다든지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요거 하나로만 네, 각질 제거와 노폐물 제거까지 클렌징을 깨끗하게 어, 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 말끔히 이렇게 제거를 해주면서 어, 우리가 보통 피부를 매끈한 걸 뭐라고 하죠? 어, 달걀, 깐 달걀? <laughs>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되게 매끈한 피부를 선사해 줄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또 클렌징을 또 하고 노폐물 제거하고 각질 제거를 했지만 또 얼굴이 화사하게 또 보일 수 있게 다이아몬드 펄과 진주 펄이 또 함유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세수를 하고 나서도 화사한 피부를 또 우리가 또 볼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또 어, 이게 또 파우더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 파우더로 되어 있는데 이게 물을 닿으면 이게 거품으로 변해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클렌징을 하실 때 거품을 내셔서 클렌징을 하시는데요. 거품을 내셔서 쫀득쫀득한 거품으로 클렌징을 하셔야 피부에 자극이 없어요. 근데 우리 일반 우리 클렌징을 하실 때 그냥 폼 짜셔가지고 그냥 대충 이렇게 해서 문지르시잖아요. 그러면 피부에 좀 자극이 많이 가는 어, 그런 좀 안 좋은 그런 습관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 파우더에서 거품을 충분히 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클렌징을 하시면 피부에 자극이 갈 수, 안 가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게 어떻게 거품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물을 좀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요, 딱 까시면, 네, 제가 손에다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어, 이렇게 파우더 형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이거를요, 물을 이렇게 제가 묻혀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gasps> 보이세요? 이렇게 해서 거품이 엄청 많이 나죠? 네, 이렇게 이렇게 하셔가지고 네, 쫀쫀하게 거품을 만드신 다음에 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예, 세정하시면 돼요. 얼굴에 피부에다가 이렇게 바르셔서 자극 없이 거품으로 이렇게 세수하시면은 될 것 같아서 정말 신기하죠. 그리고 되게 재미있게 그렇게 저희가 세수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어, 이 클렌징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이 차 클렌징으로 우리가, 어, 색조 화장 지우고 나서, 어, 그러고 나서 하는 걸로 이제 좀 추천을 드리고 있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이게 지금 파우더잖아요. 파우더인데 이게 안에 우리가 화장실에서 이제 사용을 하게 되면 안에 물이 들어갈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거는요, 물이 안 들어가게끔 다 만들어져 있는 것 뿐만이 아니고 이거를 열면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되어 있어서 요러, 어, 이렇게 파우더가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요 지금 요거는 좀 새 제품인데 요거를 좀 이렇게 좀 쓰시다가 보면 흔들면 좀 딸깍딸깍 이런 소리가 좀 나시거든요. 고, 그거는 자, 여기 제가 보여드릴게요. 짜잔, 요렇게 흡습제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 파우더 안에서 이제 물을, 물이 닿으면 이제 변하지 않게 요렇게 흡습제까지 다 이렇게 넣어 있어서 끝까지 쓸 때까지, 예, 물 닿아도 이렇게 변하지 않게끔 우리가 뽀송뽀송하게 쓸 수 있는 그런 파우더로 우리가 끝까지 쓸 수 있게끔 이렇게 흡습제까지 들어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또 마지막으로 보통 어, 클렌징 제품을 쓰실 때 어떤 기준으로 이제 고르시나요? 보통 우리가 클렌징 제품을 쓰실 때는 좀 이렇게 뽀도독 뽀도독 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요? <laughs> 세수를 하고 나면 좀 뽀도독 뽀도독 하는 느낌을 좀 가지는 그런 클렌징 폼을 많이 쓰세요. 뭐 클렌징 폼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바디라든지 바디워시라든지 그런 것 부분 을 많이 쓰시는데, 근데 그런 것들이 조금 우리가 피부에 좀 자극을 많이 준다는 거 혹시 알고 계시나요? 그러니까 저희 피부가 보통, 어, 피에이치 어, 사 점 오에서 육 점 오 정도의 약산성으로 되어 있는 그런 피부예요. 그런데, 어, 그게 가장 저, 어, 좀 대, 적합한 그런 피부인데, 여기서 제일 이제 좀 제일 유용한, 아, 적합한 그런 피부가 피에이치 오 점 오 정도의 그런 약산성을 가지고 있는 피부가, 어, 제일 이제 건강하고 그런 피부를 느낄 수 있는 그런 피에이치예요. 그런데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쓰시는 그런 뭐죠? 뽀도독 하거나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어, 그런 클렌징 같은 경우는요, 보통 약 알칼리로 되어 있어요. 네, 알칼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런데 그것들은 세정력은 물론 뛰어나요. 그렇지만 우리가 알칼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약산성이 피부에 있는 그런 피지 보호막 같은 거를 다 걷어내버리죠. 그래서, 어, 약산성일 때 우리가 세균이나 이런 모낭염 이런 것들이 안 살거든요. 못 살거든요. 그런데 알칼리성 피부가 된다면요, 그런 것들이 살 수 있는 환경이 제일 적합한 그런 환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알칼리로 사용을 하시게 되면 조금 이제 피부가 좀 당긴다거나 노화가 좀 급히 된다거나 좀 뾰루지가 많이 난다거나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발생을 하세요. 그래서, 어, 세수를 하시고 나서 뽀도독 하다는 게 무조건 좋 좋은 게 아니라는 거. 예, 그래서 이제 클렌징을 고르실 때는요, 약산성 클렌저인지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약산성 클렌저인지 꼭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세정력이 뛰어난지, 네, 꼭 약산성 클렌저여도 세정력이 뛰어난 그런, 어, 클렌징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초이스한 이 enzyme 파우더는요, 어, 피에이치 오 점 오 개 약산성인 그런 파우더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수를 하시고 좀, 어, 미끈미끈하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정말 내, 내 피부에 어, 알맞는 그런 클렌징이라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제가 오늘 초이스한 아티스트 스튜디오 enzyme 파우더 어떠셨나요? 네, 정말 여러분들도 이거 픽하셔가지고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초이스 하셔서 네, 피부 건강한 피부 그리고 화사한 피부 그렇게 클렌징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경이의 초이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